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 Yeah.
네가 좋아하는 그 남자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나 들뜬 거니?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너무나 궁금해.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Yeah! 좋아하는 마음에 떨리는 날들에 더없이 덧없이 마음이 커지고 두근대는 마음에 설레는 날들에 난 헤어나올 수 없어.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어, 좋아해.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갈 사람.
아, 네.
참 예뻐요.
아, 저요?
내 맘 가져갈 사람. 가을밤 잠 못 드는 사랑 줄 사람.
달다. 달콤하다. 고르곤졸라 먹고 싶다.
짧게 웃고 길게 우는 사랑 줄 사람. 꼭 한 번만 내게 말을 걸어준다면 꼭 한 번만 웃는 얼굴 보여준다면 꼭 한 번만. <laughs> 마지막 사인이 남아있어.
마지막이요?
마지막 아니에요?
마지막 분.
아니, 마지막
아, 미안, 미안해.
마지막 분.
자, 인호군.
Last girl, last girl. 네.
어떤 노래를 들려주고 싶으신가요?
어, 그러면 저는
저희가 빨리 끝내야 된다고 해서
아, 제가 데스노트 데스노트 노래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제가 목이 조금 잠겨서 할 수 있을지 잘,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 빨래 노래를 했으니까 저는 그러면 좀 분위기 반전으로 데스노트를.
예. 인호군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노래죠.
한 소절만 부를 거예요.
Let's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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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아.
<laughs> 각오했어 나의 희생. 난 정의로운 세상을 내 손으로 만들 거야 끝까지. 네, 감사합니다.
야, 시원하다. 참 시원하다. 그리고 이제 진석군?
예? 아, 아 저요? 어, 당황했다. 어, 노래, 노래?
아,
노래 할까요? 어, 어, 뭐하지? 어, 어, 처음 느낀 그대 눈빛은 저만의 후회였던가요? 해맑은 미소로 나를 바보로 만들었소. 어제는 난 그대가 잊지 못하는 내가 미웠죠. 하지만 이제 깨달아요. 그대만의 나였음을. 높게 잡았네. 다시 돌아올 그대 위해 <laughs> 난 모든 것 드릴게요. 가사 이거 맞나요? 어, 머리 띵해요. 잠깐만요.
어, 두성 쓰네요.
어, 어디까지 했죠? 어, 갑자기 시켜가지고 지금.
자, 모든 걸 드릴게요.
자,
우리 이대로 영원히. <laughs>
자, 자, 그러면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진석군.
아, 힘들어. 예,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시간 관계상 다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어, 아쉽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너무 편하게 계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거기 지금 안방에서 티비 보고 계시는데?
어, 어, 어.
아,
네.
Everybody.
꼭 해주고 싶었는데 안, 안방에, 어, 안방에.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Music play 고개를 끄덕거려. 내 고귀함을 막을 거야. Who the fuck uh, loser 래퍼들의 랩 battles best rapper 제목스 like 슈퍼맨과 배트맨 uh, 비리한 때 가던 길로 가잖아. 새로운 길을 개척하지. 이게 내가 너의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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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유. 네 귀두 반응이 내 빼 uh. 밤새도록 아, 밤새 무 빡세게 짜여진 나의 timetable. 꿈같이 행동해도 여우 같은 brain. 자 흘러 흘러 흘러가지 나의 프레임. 오케이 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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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거니 처럼 money money 많이 많이 벌고 싶어 랩해 all day. You know what I'm saying? I'm the lotto. 이제 돈 다발세 yeah.
이십일 단계 연습 많이 했구나.
자, 제가 제가 준비 준비를 해달라고 하니까 성현이 되게 열심히 준비해 주셨네요.
약간
네, 근데 못한다고 하길래 빨리 해버렸어요.
고마워요.
성현이, 성현이 랩을 듣다 보면은 약간 김성현, 김성현, 김성현 약간 이런, 이런 거 같은 느낌이에요. 듣기 좋아. 되게.
저희가 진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저희가 팬사인 때마다 진짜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노력하는 마음으로 기회가 된다면 좀 더 보여드리고 노력 할게요.
네, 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계속 저희는 계속 노력을 해볼게요. 여러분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여러분 진짜 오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팬사인회에서도 보고 공연장에서도 보고 어, 안방 에이열도 꼭 시켜드릴게요. <laughs> 티비 자주 나와서 제 꿈이 그거예요. 그지 제일 가까운 꿈이 여러분들께 꼭 안방 에이열 시켜드리는 겁니다. 편하게 집에 앉아서 <laughs> 소파에 딱 앉아서 저희들 보게 해드리겠습니다.
음,
저희 잘 돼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아, 아. <clears throat>
머리 위로 하트 한 대. 다 한 대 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이젠 고백할게. 미안해. 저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왜 안 하세요?
바쁘시군요.
영두야, 해 빨리 하이나.
뭔가요? 뭐예요?
벌써는 중이에요 지금. 아, 손 드는 거라고?
아, 이거 다 같이 하기로 했나요?
하트 아니야?
안녕.
안녕. 사랑해. 사랑합니다.
삼 번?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팬 사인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볼 수 있겠죠? 누군가는 보고 누군가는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에
그런 자극적인 멘트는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하지만 <laughs> 제 마음속엔 항상 여러분이 있습니다.
저 멘트, 저 멘트 방송에서 많이 들었어요.
그대들의 마음속에도 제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영두가 요즘 무슨 이상한 소설 보나 봐요.
오늘도 달달한 밤 되시고요. 우리 꿈에서 만나요.
아니, 저 여러분 궁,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이런 멘트 하는 게 좋, 좋으신 거예요? 아니, 그,
지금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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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싫다고 했어요.
아니죠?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저도 하죠.
얼굴 계획했어.
어, 근데 나는 하다가 뛰쳐나갈 것 같아.
여러분 손발 괜찮으세요?
제가 맨날 이러는 건 아니니까요.
맨날 그래요. 여러분, 영두 씨.
야, 이거 어울리는 사람이 해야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영두 형이나 뭐 우리 혜준 군이나 뭐 이런 우리 친구들. 음.
은혜 형도 해봐요.
저는, 저는 안 어울려요.
왜요? 해, 해보고 판단할게.
저는, 어, 저는 안 어울리니까, 어, 저, 저희 지금 팬사인회가 몇 번째죠?
해보고 판단할게.
와, 와, 진짜 오래됐다, 그죠? 아, 진짜 오래됐단다. 진짜 많이 됐다, 그죠? 네. 그렇게 뭔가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여러분이 여기 팬사인회를 하러 오셔서 말을 해주시잖아요. 저기요, 잠깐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네. 어, 여러분이, 아, 조용히 계셔달라니까 셔터 소리가 멈췄어. <laughs> 네. 아니, 어, 여러분이 여기 와서 저희랑 이제 얘기를 하시다 보면은, 뭐, 팬사인회는 어떻게 오게 됐다, 내가 이렇게 해서 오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런 말씀 하실 때마다 뭔가 조금, 와, 조용히 하라니까?
어, 뭔가 되게 감사드리고 어, 되게 저희를 위해서 오히려 더 고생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뭔가 조금 더 마음이 좀 짠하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랑 더 소중한 추억을 하나 더 만든 것 같아서 어, 너무, 너무 기분이 좋고 앞으로 더 오래오래 끈끈하게 잘 버텨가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하... 일단 너무 감사해요. 저 저는 사실 몰랐거든요. 그 한 번에 많이 사면 그, 그 사람이 다섯 번 다 될 수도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계속 많이 사야 되는 거라고요. 와, 그래갖고 진짜 아, 어떻게 이렇게 대단하시지 하면서 또 안 된 분도 있는데 또 그분들도 대단하고 여기 또 와, 와서 이렇게 제 자리 채워주셔서 감사하고 어, 저희를 사랑하는 마음이 좀 크고 대단하구나 여러분이 이런 감정을 좀 느꼈어요. 어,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더 해주시는 만큼 저희도 더 열심히 해서 발로 뛰어갖고 보답하는 그런 유닛블랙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너무너무 고맙고 항상 얘기하지만 어, 정말 어, 아우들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제가 뭐 사실 부족하지만 뭐 덕자랄 덕자랄 이렇게 얘기했지만 내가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이었으면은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정말 여기까지 오는데도 이미 포기해버렸을 것 같은데 <laughs> 정말 대단하고 너무 고맙고 어, 너무너무 감사하단 말밖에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어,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오늘도 너무 고마워요. 네, 여기까지입니다.